1287페이지에 있습니다. 요나서 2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구약성경 요나서 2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1절과 2절 말씀만 이 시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1절과 2절 말씀만 우리 이 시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아멘. 아멘. 이 새벽에 예물 드리신 분 있습니다. 우리 이은호 이름으로 1,000번째 예물 드리셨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아버지, 또 지난 주일 우리에게 귀한 예배 자리를 허락하여 주시고 각 그 예배 자리를 통하여서 말씀과 또 찬양과 또 기도를 허락하여 주셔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분별했고 하나님께 주신 은혜들을 나누는 귀한 주일이었습니다. 아버지, 그리고 오늘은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또 한 주간이 또 새롭게 시작되는 또 월요일을 맞이했습니다. 아버지, 이번 한 주간 무엇보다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과 하나님께서만 주실 수 있는 힘과 위로들이 허락되어지는 이 새벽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야 해서 아버지 성도들이 이 땅을 살아갈 때에 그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세상의 방식과 그 기준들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그 말씀을 붙들고 그 은혜를 붙들고 살아가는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 귀한 또 어린 생명을 위해서 일천번째 예물 구별하여 드립니다. 아버지, 이 예물을 주님 기뻐 받아주시고 이 예물을 드릴 때에 그 가운데 담아두신 귀한 생명을 향한 하나님의 어떠한 뜻과 목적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발견해내는 귀한 새벽이 되게 하시고, 무엇보다 이 예물을 드릴 때에 그 가운데 담아놓은 어떤 기도의 제목들이 있다면 그 기도의 제목들 속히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기뻐 여기실 만한 하나님의 자녀로 아버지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은혜가 매일같이 경험되어지는 귀한 어린 생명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그 말씀 가운데 담아놓으신 우리 모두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과 뜻을 분별하는 귀한 이 새벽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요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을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드렸던 그 기도에 대해서 나누어 보려고 하는데요. 지난 새벽에 나눈 것처럼 요나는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명령에 불순종한 선지자였습니다. 니느웨로 가라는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고 정반대 방향인 다시스로 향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시스로 향하는 배에 올라탄 요나를 향해 큰 폭풍을 내리셨고, 바다에서 큰 폭풍이 실제로 일어나 요나가 탄 배가 완전히 뒤집혀지기 일보 직전에까지 그 상황까지 가게 됩니다. 그때에 배에 탄 사람들이 모여 제비를 뽑았고 그 제비가 요나를 가리키게 되죠. 그리고 요나는 자신을 바다로 던지면 이 바다가 잠잠해질 것이라고 그들에게 말을 하게 됩니다. 그때에 배에 탄 사람들을 그래도 이 제비에 뽑힌 요나였지만 곧바로 그 요나를 바다에 던지지 않고 요나를 살리기 위해서, 그리고 어떻게 되는지 배가 뒤집히는 것을 막기 위해서 여러 가지 수고와 노력들을 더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모든 수고와 노력에도 불구하고 이 폭풍은 더욱더 거세졌고 결국 요나를 바다에 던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되지요. 그리고 요나는 그 깊은 바닷속으로 던져지게 되었고, 놀라운 것은 요나가 바다에 던져지자마자 큰 폭풍이 금세 잔잔해졌다는 것입니다. 이 장면을 목격한 사람들은 요나가 믿는 하나님이라는 신을 향해 제물을 바쳤고 각자 나름대로의 서원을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해 두신 큰 물고기가 바다로 던져진 요나를 집어삼켰고, 요나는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서 지내게 되지요. 여기까지가 요나서 1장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 나눌 2장부터는 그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가 하나님께 드렸던 그 기도의 내용들이 이어지게 됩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드린 그 기도는 굉장히 처절했고 비참했고 간곡한 요청과 간구의 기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새벽에는 요나의 그 기도에 담긴 그 내용들을 함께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이 요나의 그 기도를 우리가 함께 나누기 전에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요나가 탄 배를 향해 큰 폭풍을 내리치신 이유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요나를 심판하시기 위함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애초에 심판하실 작정으로 요나를 해코지하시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폭풍을 내리셨다면 요나를 위해서 큰 물고기를 미리 예비해 두실 필요가 없으셨겠죠. 무엇보다 지금부터 우리가 나누게 될 이 요나의 기도 자체가 없었을 것입니다. 요나는 이미 죽고 바닷속에 시체로 사라져 버렸겠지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큰 폭풍을 통해서 요나가 깊은 바다로 던져지게 하시고 큰 물고기 뱃속에서 밤낮 3일을 보내게 하신 이유가 뭔지, 이게 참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요나의 기도가 시작되는 오늘 보면 1절과 2절을 보면은 그 가운데 요나가 드렸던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그 이유와 목적을 알 수 있게 됩니다. 1절과 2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이렇게 요나의 기도가 시작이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요나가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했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 이렇게 말합니다. 말씀합니다. 중요한 것은 요나가 지금 어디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큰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눈앞에 직면한 그 고난 앞에서, 고통 앞에서, 그 비참함 앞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부르고 있는 것이죠. 이것을 뒤집어서 생각해 보면은 요나가 그 비참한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가지 않았고 그 차가운 바닷속으로 던져지지 않았다면 요나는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난, 고통, 비참한 상황이 아니었다면 애초에 요나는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생각조차 안 했던 사람이라는 것이지요. 요나는 그만큼 영적으로 무뎌져 있고 지난 새벽에 나눈 것처럼 이미 잠이 든 상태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기로 작정한 그런 영적 잠이 든 상태였기 때문에 요나가 이런 평온한 상황에서 하나님께 나아갔을 리가 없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요나를 위해서 바다에 큰 폭풍이 일도록 예비하셨고 또 그가 제비에 뽑히도록 예비하셨고 바다에 던지도록 전부 다 예비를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바다에 던져진 그 요나를 집어삼킬 수 있는 큰 물고기까지 이미 다 예비를 해두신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이 모든 것들을 예비하셨고 이 모든 일들을 행하신 이유는 요나에게 심판을 행하시기 위함이 아니라 요나가 돌이켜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요나는 이 고난을 통해서 비로소 하나님을 찾게 된 것이고 비로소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께 간절히 애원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을 때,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자신의 뜻이 충돌했을 때 이미 그때 기도의 자리로 나와서 하나님께 처절하게 그런 것이 싫다고, 그런 것이 너무나 순종하기 어렵다고 하나님께 솔직히 기도로 말했으면 그때 더 안전하게 더 깔끔하게 정리가 되었을 것 같은데 요나는 그러지 못했죠. 철저하게 불순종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다른 곳으로, 엉뚱한 곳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영적으로 침체했고 부패했고 잠이 들어버린 요나를 돌이키시기 위해서 이 모든 상황들을 예비해 두셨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이 정말로 큰 은혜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요나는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불순종한 사람이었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은 요나를 위해서 이 모든 것들을 예비하신 하나님이셨지만 정작 요나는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불순종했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언제나 자신의 뜻을 앞세우고 자신의 생각을 앞세우고 눈앞의 상황과 현실만을 앞세우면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던 선지자, 그게 바로 요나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요나를 위해서 어떤 심판을 내리시거나 어떤 불이익을 행하시거나 화를 내시거나 그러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를 돌이켜 그를 다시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다시 하나님께 나아올 수 있도록 해주시기 위해서 여러 가지 상황들을 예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제라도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 놀라운 은혜의 자리를, 은혜의 기회를 허락해 주신 것이죠. 그리고 내일 새벽도 자세히 나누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불순종한 요나를 다시 회복시키신 후에 그에게 또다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한 번 더 주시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이런 분이셔서 참 다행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그런 분이 아니셨고 우리가 어떤 잘못을 하거나 하나님 앞에 불순종을 행하거나 죄를 행했을 때마다 즉각적으로 심판하시고 우리를 내치시고 혼내시고 버리시는 하나님이셨다면 우리는 이렇게 함께 모여 예배할 수도 없었겠지요. 평소에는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지도 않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도 않았던 그런 요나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요나마저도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고 버리지 않으시고 그에게 다시 한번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께서는 그런 분이시라는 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읽다 보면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요나 말고도 정말 많은 선지자가 있었겠죠. 동시대에 활동했던 더 훌륭하고 탁월한 선지자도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요나에게 집착을 하시냐는 것이죠. 그냥 이 요나 버리시거나 그냥 포기해 버리시고 더 말도 잘 듣고 잘 순종하고 성품도 좋고 탁월한 능력도 갖춘 그런 선지자를 새로 세우시면 그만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굳이 이 요나를 회복시키시고 다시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자로 세우시고 글을 쓰실 필요가 전혀 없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요나에게 집착하시는 것이죠. 더 훌륭하고 능력 있는 사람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요나보다 더 똑똑하고 더 잘 순종하는 선지자도 많이 있었겠지요. 혹시 요나 말고는 하나님의 이 뜻을 이룰 만한 선지자가 없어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이겠습니까? 지금 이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그들을 죄로부터 돌이키게 하기 위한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요나라는 선지자밖에 없어서 지금 하나님께서 이 요나에게 집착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지요. 요나보다 더 지혜롭고 더 유능한 선지자들 분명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요나밖에 없어서 지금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집착하시는 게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이걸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런 요나마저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신다. 그런 엉터리 같은 선지자 요나마저도 어떻게든지 회복시키시고 다시 하나님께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분, 그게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거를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돌이킨 요나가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도구로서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그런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좀 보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저 그 수천 년 전 이 엉터리 같은 요나에게만 임했던 사랑과 은혜가 아니라 어제도 그리고 오늘도 앞으로 영원토록 우리에게도 임할 그 사랑과 은혜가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이 엉터리 같은 요나를 향한 하나님의 아버지의 그 끈질긴 사랑과 은혜가 엉터리 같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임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영적으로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사실 때때로 넘어지는 게 아니라 어쩌면 매일 매순간 넘어질지도 모르죠. 이렇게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고 예배당을 빠져나가고 집에 가는 그 길에 무너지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 정도로 우리는 연약한 죄인들이지 않습니까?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 다시 나와서 회개도 하고 또 나름대로 결단도 하고 눈물도 흘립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또 넘어지지요. 그리고 회개하고 또 다음날 또 넘어지겠지요. 그래서 때로는 스스로 이런 회의감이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성도가 맞나? 내가 목사가 맞나? 이런 회의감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너무나 죄송한 마음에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지요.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다고, 하나님께 돌아갈 수 없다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 아버지라고 이름을 부를 수조차 없다고 큰 죄책감에 빠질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절대로 그럴 필요가 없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그럴 죄책감, 그런 회의감, 그런 후회 여기에 빠질 필요가 없다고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왜 그렇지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그렇게 째째한 분이 아니시기 때문이지요. 우리가 매일같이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지는 거 하나님께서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매일같이 넘어진다고 해도 나의 그 비참한 모습들까지 전부 다 안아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 아버지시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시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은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향한 그 놀랍고 풍성한 사랑을 절대로 거두어 들이시는 법이 없다고 분명히 말씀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하나 같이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편 94편 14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 성경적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버리시거나 우리를 외면할 수 없는 분이시라는 건데요. 이건 하나님의 성품상 우리를 버리시는 게 불가능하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상 우리를 외면하지 못하신다, 외면하는 게 불가능하다, 그런 의미의 말씀이거든요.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을 버릴 수도 없는 분이시고 외면할 수도 없는 분이시라는 것이죠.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해서 그렇게 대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절대로 끊어지지가 않기 때문에 그렇지요. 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8장 39절 제가 읽겠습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는 너무나 확실한 한 가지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내가 매일같이 넘어지고 매일같이 엉터리처럼 말하고 행동한다고 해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세상 그 무엇도 절대로 끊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삶이 아무리 형편이 없어도 요나와 같이 그렇게 매일같이 니느웨로 가라고 하는 하나님 말씀에 완전히 항의하고 불평불만을 내뱉듯이 완전 정반대 방향인 다시스로 향하면서 그렇게 매일같이 불순종을 한다고 할 때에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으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놀라운 소망을 가지고 여전히 부족하고 또 여전히 연약하고 또 넘어지게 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이지요. 부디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시면서 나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을 향하여서 더욱더 마음껏 담대히 부르짖으시고 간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이게 가능한 사람들이죠. 그럴 때 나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매일 매순간 밀려오는 특별한 힘과 위로와 풍성한 은혜를 반드시 경험하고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그리고 오늘부터 이어질 한 주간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매일 매순간 나에게 넘치도록 흘러오는 그 은혜를 충만하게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아버지, 오늘부터 또 한 주간에 그 바쁘고 그 분주하고 치열한 삶의 자리로 나아가게 됩니다. 근데 아버지, 절대로 그냥 나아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그 사랑과 은혜와 담대함과 힘과 위로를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해서 벌써부터 밀려오는 어떤 두려움이나 염려가 있다면 거기에 주눅들거나 그 가운데 벌써부터 영적인 패배감을 가지고 나아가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게 매일 매순간 가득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그 힘과 은혜를 힘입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번 한 주간 그 어느 때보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을 힘입어서 매일 매순간 승리하며 살아가는 한 주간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